입주 시기는 2025년 하반기입니다. 25평, 34평, 40평형대로 평당가는 1,400만원대입니다. 25평 3억 5천만원대, 34평 4억 7천만원대, 40평 5억 6천만원대, 4bay 구조와 타워형 구조로 나눠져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무상이며 아파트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양덕동에 지어지며 총 2,994세대로 이뤄질 계획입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38층, 1단지 101에서 110동, 2단지 201에서 210동 총 20개 동입니다. 포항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도보거리에 포항의 랜드마크인 환호공원과 스페이스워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거리에 있는 영일만에서는 아름다운 일출을 볼 수 있으며 일부 세대는 오션뷰가 가능합니다. 대형마트와 백화점 전통시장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종합병원 공공시설 행정시설 등이 인접하여 편리한 생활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환경으로는 새천년대로와 영일만대로가 인접하여 시내 전역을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또한 KTX가 정차하는 전철역과 고속터미널이 가까워 대중교통을 통한 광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교육환경으로는 해맞이초, 항구초, 대도중학교를 도보로 등학교가 가능합니다. 더불어 아파트 주변으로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9월 26일부터 모델하우스 열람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대표번호 1800-1390으로 문의 주시면 전문 상담사로부터 자세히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